어디 갔어? 어, 상관없어.
여기 봐봐. 아이고. 저거 시키지도 않았는데 저러고 있네, 저거.
쟤 넘어졌다고, 지 저기 아프다고 지금.
어디?
넘어졌대, 넘어졌어. 넘어졌어, 까졌어.
넘어졌어?
응, 약 발라야 돼. 다음 약 바르러 갈까? 그래, 가자, 이리 와. 이모 약 발라줄게. 아니야, 있죠.
공룡이다, 공룡. 공룡 어디가? 너 왜 이렇게 수줍어해? 야, 이렇게 벽돌, 벽돌이 왜 또, 이게 또 이렇게 있냐? 벽돌이? 이거 왜 부러졌어 또. 아, 여러분 오늘 날씨가 엄청 좋습니다. 은행나무 정말 잘 자라고 있고요. 아, 날씨도 엄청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짠, 짜잔, 짜잔. 진짜 오랜만에 날씨 좋은 것 같아요. 어, 추워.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열심히 축구를 하고 있고요. 에덴 동산의 풀들은, 식물들은 참 잘 자라고 있습니다. 공룡 사진 하나 찍고 가야지. 공룡 뭐해? 여기 봐봐. 이모 한 번만 봐봐. 거기 콩벌레 많은데. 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호야 뭐해? 귀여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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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날씨 정말 좋다.
야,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와. 문 닫힌다, 문 닫힌다.
너 김치 해봐, 김치.
김치? 김치 먹고 싶다?
어, 김치. 하나, 하나, 둘, 셋, 김치. 다리 딱, 딱, 공에 딱 올려.
저 찍어주세요.
다리를 하나를.
얘들아, 축구 이거 사진 좀 찍자. 니네 나.
자, 다시 김치. 하나, 둘, 셋.
시온이도 김치해.
야, 니네 같이 찍어.
아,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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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나 축구하라. 잘하지. 아니, 나는
야, 솔직히 방금 거 누나 너무 잘했다.
아, 너무 안 들었다.
아.
누나 내 거 막아보자.
어?
야,
오케이.
나 아빠한테 배웠어. 아빠 고도. 넣었어.
그래.
누나 나 공 없어.
오!
누나 나 공 없어.
야, 내 것도 막아봐. 그냥 아무거나 들고 와서 해.
나도 차할래.
채!
나도 그거 찰래.
내 거.
내 거라고. 신아 비켜. 나 찰 거야. 나 내가 찰 거야.
아, 내가 시온이 먼저 하게 해줘 그냥.
아, 빨리 차 빨리.
양보했다. 너 해. 야, 근데 장갑이 없다.
이렇게 하고 있어 왜?
양갑 장갑이 없어.
이렇게 하고 있어? 그 다음에 나야? 나야? 어.
응.
장갑? 장갑 없어도 이렇게 넣는 엄마 나 이거 신어도 돼?
장갑이 없어. 왜냐면 그럼 손 아파.
아! Let's go. 공했어.
시작한다, 야, 시작한다. 자기 자리로.
안 돼!
자, 제가 먼저 볼, 볼, 볼이에요.
안 돼!
주세요. 아니, 이런 친절한 사람.
에이!
뭐야, 일단 잠깐만 느낌 친구들.
아, 내가 솔직히 나오면 말해주세요. 할 거야 그래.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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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니야, 야 얘들아, 얘 지금 공격한다는 돼 안 돼?
야, 빨리 빨리 작전 짜.
누나 그 솔직히 누나.
포지션 빨리 짜.
공룡이다, 공룡.
자, 포지션 짰지?
다 비켜 다 비켜.
시작.
아, 차.
아유, 놈들 빵을 의자에다.
야, 일 대 영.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야, 일 대 일, 일 대 일, 일 대 일.
내가 할 거야.
야, 일 대 일이야. 니네 이거 뺏어, 뺏어, 뺏어. 왜 안 뺏어?
뺏어도 돼, 뺏어도 돼.
어, 현란한 저 발재간.
이 대 일. 얘들아, 몇 점 내기?
쟤 작당 모의 한다, 작당 모의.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시온이가 잘 못 막으니까
싸우고 있어? 싸우고 있어?
하지 말자 이거 하고 있는데 시온이 하고 싶으니까 막 싸우는 거야.
야, 골키퍼 그건 두 명이서 해, 두 명.
얘들아, 잠깐만, 야, 야, 지금 지금 사이.
야, 골키퍼 두 명이서 해.
오! 야, 잠깐만, 지금 사이 사이. 아, 너희 공인데 잠깐만 사이.
지금 심정이 어떻습니까?
야, 몇 점 내기야? 십 점. 오케이.
야, 야, 시온이 지금 마음이 슬퍼.
야, 저거 이기면은
빨리 달래줘, 얼른. 시온이 마음이 슬프잖아.
시온아, 괜찮아. 넌 잘 막을 수 있어. 원래 처음엔 다 못하는 거야. 할 수 있지?
나 처음에 잘했는데.
조용히 해. 넌 원래 잘한 거야.
삐졌어, 삐졌어.
야, 삐지지 마.
네, 지금 여기는 저희 교회 건축을 위해서 지금 상의를 하고 계십니다. <laughs> 지금 교회 건축 상의를 하고 계십니다.
그 말뚝 있는 데쯤?
자, 이 모습은
거기서 이제 뭐 저쪽으로 갈 수는 없고. 네. 아까 조만간만이라도.
여기까지 안 돼요? 사장님, 여기도 부시면 안 돼요?
이것만 저는 이 양반이 많으신
그러니까 여기 여기까지는
그래서
그러니까 자기가 여기까지
아니.
아니, 이거 보니까 부는 걸 알아갖고 이거 후 하더라고.
아, 진짜요?
응.
저쪽에 있을 텐데.
그러니까.
문 방향 그렇게 되는 건가?
봐봐. 오, 더 세게. 오!
그거는 보면 안 되나.
이거 봐. 이모가.
다운아, 널 위해 준비했어.
다온이 이모가, 이모가 준비했대.
자, 불어봐.
어머, 벌레 있어. 자, 불어봐.
근데 이제 그 사이에 이제 움직이면 아니 뭘 모르느냐에 따라서야.
옳지. 여기 붙었다. 자, 여기다, 여기 놓고 후 불어봐.
마음이 집어넣는 건데 중간에 이렇게 벌어진 상태에서 서로 묶어놓고 그리고 아니 기둥도 바뀐대.
오.
넘어갈까봐.
다 불었어?
우리가 기둥 박아가지고.
너무 힘들어.
좋은 일 했네. 좋은 일 했어. 아우, 아우, 아우.
다은이가 이제 흙 파는 거에.
응. 아유, 얼굴도 빨개졌네. 이제 모든 걸 다 부는 거야? 모든 걸 다 불어?
또 불어?
헐! 뭐야, 이거.
던지기 놀이.
근데 돌멩이 여기 비싼 차 옆에서 돌멩이 던지면 안 돼.
뭐 부시, 부싯돌을 배웠나?
아나, 어, 그 차 안 돼. 차, 차에 돌멩이 던지면 큰일 난다.
가자. 쭉 가. 미연에 방지해야지.
어. 저기.
다은이가 그 민들레 홀씨 부는 걸 배웠나 봐요.
어린이집에서 배운
어, 그래갖고 이거 보니까 어, 맞아.
아까, 아까 그 공원 다녔더라고. 예배 시간에.
저거 저거 담 이제 담 뜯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조그맣게.
저는 이제 제가 담을 저 담을 부실 거예요. 블록도 부시고
예.
저게 일 번이잖아.
저거 부시고 요것도 부실 거예요.
이번 주에 이제 그게 들어갈 거야? 이번.
돌아오는 돌아오는 주에 이제 저 담 부시고 요 펜스를 뜯어야 되겠지.
예.
펜스를 다 안 뜯고 저쪽까지만 저 코너까지만 뜯을 거예요.
예, 코너까지만.
뜯어서 이거를 저쪽으로 임시 보관할 거예요.
집에다가.
어, 어, 어.
담 부시고.
예.
그러니까 저거는 나가는 대로 제가 따로 영수증 처리는 해놓을 거예요. 음, 그게 맞잖아요.
뭐를?
담 부시고 폐기물 버려야 되잖아.
아, 아, 아.
아, 저거는, 저거는, 저 비용은, 예.
아, 그렇지. 저거는 따로지.
그렇죠. 어차피 나중에 쌓는 것도 그때 실비로 하시면 되고.
응. 그렇지. 응.
예, 예, 예.
어쨌든 뭐
저거, 저거 부시기 전에 짐을 옮겨야 되니까.
뭐를 아니 그건
아, 저거는 주일에 하, 해주잖아.
응, 주일에.
그러니까 제가 담만 부신다고.
응.
그 안에는 주일에
예, 예.
아직. 응.
이제 이렇게 뭐 많지도 않더만요. 해놓으면 담이 없어져야 이제 일 순위로 시방하고 화장실 그 연결 배관까지 허가사하고는 관계없는 거니까 제가 이해되시죠? 네. 이제 그렇게 하고 이제 어쨌건 여기가 참 이제 물 어떻게 하실 건지 이쪽 짓는
본당에 물 들어오는 거.
그거 안 들어도 되지.
정수기 정도 넣을 수 있는 물만 들어오면 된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이거, 이거 뭐냐면,
정수기도 안 넣어도 돼. 정수기도 안 넣어도 돼.
정수기 놔야지.
아니야, 정수기 그냥 여기서 하면 돼. 정수기 안 넣어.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저거 확장성 때문에 어차피 근데 배관이 맷집 칠때 배관 넣는 거잖아요.
목사님.
그러니까
응.
다 갖다 줘. <laughs> 여자한테 여자한테 다 줘.
그러니까 안 쓰더라도
연결은 한다는 거지.
안 쓰더라도 이 물 나가는 배관 하나 정도 있어야 되지 않냐 이거지. 그리고 물하고 안 쓰더라도.
아니, 넣으면 좋긴 한데.
저 간판은 또 재 사용하실 거죠.
예.
이것도 띄어야 되겠네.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에 음향이 아마 여기 들어갈 거예요. 여기에 음향이 음향 부스가 이렇게 믹서하고 뭐 이런 게 들어갈 거라고. 그러면 전기가 바닥에서 올라오든가 뭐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원래 그렇게 해- 맞춰서 그래서 그 그거를 어떻게 할 건지를 얘기해서 거기에 맞춰서 여벌로 좀 많이 해놓고죠.
네. 네.
예. 그래도 어차피 조명이야.
아, 전기는 너도 너도 부족하더라. 왜 그래?
벽에, 벽에 많이 있어야 돼요.
왜 그래?
이상해.
아니, 벽이 아주 청소하다가 막 열이 화딱지가 나.
그러니까 나는
막 꽂을 데가 없어가지고.
네, 저는 잔뜩 해놓고 기본 왜 백을 보통 이 구를 해놓잖아요. 저는 사 구를 해놔야 돼요. 사.
아, 맞아. 사구로 해야 돼.
남아야 돼. 네, 그 뭐
네, 남아야 돼요.
맞아요.
리들 뭐 써갖고 뭐 멀티캡 써갖고
없어, 없어. 꽂을 수가
아, 맞아.
어우 뭐 지저분하고 불편하고.
없어.
그래서 지하교회 우리도 리모델링 할 때
그래서
벽 선풍기 다르면 안 돼?
두 개, 두 개, 막 여기 막
벽 선풍기?
벽 선풍기, 아니야, 벽에 선풍기 못 달아, 우리.
그래?
다 장으로 처리해.
어.
천장에다 달면 되지.
펜스! 아니, 천장에 바람, 바람개비.
천장 뺀.
아, 선풍기. 어, 그거야.
이게 있잖아요. 아, 천장 팬만 달아도 그것만 가지고도
그거 엄청 시원한데.
맞아요, 맞아요. 엄청 시원해.
전기 많이 들어.
자, 그럼 저게 이제 무대가 저 강제 땅이 되는 거고, 조명을 많이 지어야 집어 넣어야 되면, 천장도 계단, 천장도 계단형으로 가야 되겠네.
쟤 혼자 저러고 놀고 있네.
예약을 못 한 거예요.
예. 이론상으로 그렇잖아요. 왜냐면,
몇 대야?
삼십만 원만 더 달라고.
이거 저 사장님 차 아니야?
원래
사야죠. 내가 본 것만 다섯 대 더.